돼지 등갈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진공을 벗기시고요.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등갈비를 닦아줍니다. 핏물과 수분을 깨끗이 디부에서 깨끗이 닦아줍니다. 등갈비고요. 등갈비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막이 있습니다. 막은 이 뼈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막을 벗겨줍니다. 음, 벗기실 때는 뭐 이런 장갑보다 목장갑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막을 잘 벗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막을 벗기시고요. 네, 막을 막을 벗기면 여기 지방이 조금 있거든요. 지방은 칼로 이렇게 살짝 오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구이로 드셔도, 구이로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 뼈가 있어요. 뼈에 이렇게 살짝 칼집을 줍니다. 이 뼈를 만지시고 뼈에 살짝 칼집. 이렇게 칼집을 주시면 익었을 때, 찜으로 드실 때 익었을 때 살이 쏙 벗겨집니다. 자, 구이로 잘라보겠습니다. 뼈와 뼈 사이에 살을 미셔가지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등갈비 부위를 잘라보았습니다.